안녕하십니까, 박배용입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이 고생을 하네요. 근데 그 전에는 참 그 뭐랄까, 국회의장이면은 그 국회에서 토의할 사항에 대해서 또 결의할 사항에 대해서 그 먼저 최종적으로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뭐 이렇게 전부는 아니겠지만 일정 부분 그런 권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21대 국회의장들의 모습들은 참 그게 아니었죠. 그냥 뭐 국민들을 갖다가 짜증나게 하는, 지금 여야 합의 요구한 국회의장의 린치 가하는 친명 돌격대 이렇게 해가지고 또 조선일보에 글을 올려져 있는데, 김진표 국회의장이 2일 국회 본회의를 앞두고 핵심 쟁점인 해병대 채모상병 특검법 등에 대해 여야 합의를 요청했다. 그러자 홍익표 민주당 원내대표는 2일 채상병 특검법이 처리되지 않으면 김 의장의 해외 순방에 동행하기 어렵다. 민주당 의원 30여 명도 필사적으로 순방을 저지할 것, 국민의힘 편 환장하겠다고 했다. 김 의장은 4일부터 국제회의 참석 등을 위해 북남미 순방을 떠나는데 여야 의견에 있는 특검법을 직권 상정해주지 않으면 발목을 잡겠다는 것이다. 민주당은 의장이 해외 유람이나 다닌다는 식으로 비아냥거렸다. 박지원 당선인은 김어준 씨 유튜브에서 특검법을 의장이 직권 상정하지 않고 해 나간다. 개XX라고까지 했다. 이후 욕은 사과한다고 했다. 우리 박지원 씨가 82살이시죠. 82살. 종심 소역 필유구. 70이 넘으면은 모든 언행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시비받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품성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러는데, 우리나라의 국민들 일정 지역을 대표하고, 그래서 일정 지역을 대표해서 선출되지만은 하는 일은 우리 국가 전체를 위해서 하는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입니다. 뭐 이제 다른 사람들, 원래 그런 정도에 있던 사람들이 이런 걸 하는 것은 뭐 시비거리도 안 되죠. 여러 사람들이 있었죠. 뭐 이번에 당선된 사람들. 근데 이제 박지원 씨는 예전에 참 좋아했어요.
뭐 성이 같아서 뭐 그런 건 아니고, 실은 이제 그 우리 할아버지 때까지 진도에서 사셨는데 할아버지 때 나중에 그 해남으로 나와가지고 저는 박지원 씨가 이제 같은 박씨인 줄 알고 참 예전에 이제 제가 또 우리 김대중 전 대통령님을 참 좋아하고 했을 때 그때 이제 거기서 활약을 한 것 같고 모습도 좀 단정하게 보이고 참 좋아했었는데 또 우리 뭐 고향 지역구에서 좋아해서 이분을 올렸는가는 모르겠는데 그 너무 연세 드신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하여간 그렇습니다. 근데 뭐 같은 밀양 박씨도 아닌 것 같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차기 국회의장 민주당 후보들은 전부 김 의장처럼 하지 않겠다는 공약을 내걸고 있다. 추미애 당선인은 국회의장 중립은 아니다. 조정식 의원은 의장 직권으로 본회의를 열어 현안을 처리하겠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차기 국회의장 후보들인 모양이에요. 우원식 의원은 민주주의의 중립은 없다. 친명좌장으로 꼽히는 정성호 의원도 기계적 중립만 지켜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국회의 의장이 당적 보유를 금지한 것은 최소한의 균형을 맞추라는 뜻인데 대놓고 무시하고 있다. 국회법에는 의장이 당적 보유를 금지하게 돼 있을 때는 뭐 탈당해가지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뭐 마침 또 들어가죠. 최소한의 균형을 맞추라는 뜻인데 대놓고 무시하고 있어요. 그 이제 국회의장 후보 될 사람들이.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 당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 누가 의장이 되든 이 대표 극성 지지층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 의장이 기본적 협치와 중재 노력마저 팽개치면 국회는 전쟁터가 된다. 민주당은 지난 총선에서 압승하자마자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한 양곡 관리법을 일부 수치만 바꿔 다시 본회의에 상정했다. 운동권 셀프특혜법이라는 민주유공자법도 국민의힘이 이 원장이 법사위를 우회하려고 본회의 직회부를 단독 처리했다. 벌써 입법 폭주 허가증을 받는 것처럼 행사한다. 차기 국회에선 일찍이 보지 못한 반민주 폭주가 벌어질 것이다. 참 그 국민들로서는 걱정될 할 수 있는 그러한 뭐 얘기들이 이렇게 조선일보 사설에 쓰여 있는데요. 제가 뭐 박지원 아까 이제 이번에 당선이 되셨죠. 또 우리 고향의 지역구의 국회의원이 되셨고, 제가 정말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82세의 국회의원이 되셔서 참 개인적으로는 영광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끝나고 나면은 86세가 되시는데 그 이후로 다시는 어떤 정치 일선에 계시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 여러 사람의 일부 여망도 있었고 또 기대를 하다 실망한 사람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 김대중 대통령의 분신이라 할 수 있는 그런 분인데, 하여간 마지막 4년을 이제 그 예전에 참 그 누구랑 뭐 국회의사당에서 서로 뭐 이제 다른 쪽에 좀 인사 우리 가볍게 이렇게 하실 때 저는 그때 참 실망했었어요. 근데 정말로 이제 국회 내에서 최고 어른이 됐으니까 나머지 4년을 누구라도 일치해서 우리 박지원 국회의원 대단한 분이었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도록 좀 넓은 안목으로 전체적으로 보고 진정하게 국가를 위해서, 진정하게 국민을 위해서 그 좋은 명석한 그 머리를 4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참 그 좋아했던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말고 뭐 그 우리나라 의정 사상 최고령 국회의원이 되셨다고 들었어요. 거기 걸맞게 진짜로 어른으로서, 솔직히 저는 김어준 유튜브 같은 데 나갔는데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정말로 이제 하실 말씀 있으면 이제는 뭐 국회의원 하시니까 할 얘기 있으면 국회 안에서 하면 되잖아요. 이제 진짜 저런 방송 같은 게 나오지 말고 국민들이 여나 야나 떠나가지고 최고 어른으로서 국회의원 중에 최고 어른으로서 진정 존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4년을 좀 꾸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 이제 고름 떨어졌지만은 예전엔 정말로 이제 좋아했었어요. 그러한 그 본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실망하지 않도록 이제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